배우 이시영이 아들을 업고 청계산에 올랐다. 이시영은 29일 인스타그램에 청계산에서 찍은 사진 여러 장을 올렸다. 공개한 사진에서는 이시영이 아들을 업은 채 청계산에 오르는 모습이 담겼다. 이시영은 “드디어. 언젠가 꼭 한번 하고 싶었는데 계속 미루다가 정윤이 몸무게 때문에 더 이상 미룰 수 없어 다녀온 청계산이라고 글을 남겼다. 이어 쉽진 않았지만 막상 가보니 정윤이가 너무너무 좋아해서 다른 산에도 가보고 싶어졌어요라고 소감을 전했다. 그러면서 원래 저의 버킷리스트는 정윤이랑 북한산 다녀오는 거였는데 백운대 풍경을 꼭 보여주고 싶거든요. 위험하진 않을까 걱정도 되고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혹시 가보신 분 계신가요? 조언 좀이라고 묻기도 했다. 이시영은 제 캐리어 최대 하중은 20kg이고요. 캐리어가 3kg, 정윤이가 15kg, 합이 18kg이에요. 그래서 등산 캐리어에는 아무 물건도 넣지 않았어요 라고 밝혔다. 끝으로 그는 청계산 갈 때는 그래도 갈만했습니다. 북한산은 최단 코스인 백운대 코스로 가고 싶고 청계산보다 2km 정도 더 길어요라고 덧붙였다. 한편 이시영은 평소 운동과 등산을 즐겨 하기로 유명하다. 등산한 사진이 인스타그램에 자주 올라올 정도로 등산을 사랑하는 이시영은 지난 1월 연예인 최초로 등산 잡지 표지 모델이 됐다. 이소윤 에디터 콜론 소윤 리의 터프포스트 케야.